이사야 53장에 담긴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에 대한 핵심을 쉽고 간단하게 전해드릴게요. 자, 기독교 신앙의 가장 큰 질문 중 하나죠. 왜 예수는 그토록 고난받고 죽어야 했을까요? 놀랍게도 예수님이 태어나기 약 700년 전에 쓰인 이사야 53장이 그 답의 실마리를 쥐고 있습니다. 첫째, 아사셀 염소라는 개념을 이해해야 해요. 구약시대에 있었던 의식인데요. 백성의 모든 죄를 염소 한 마리에게 넘겨서 광야로 내보내는 거예요. 바로 다른 사람의 잘못을 대신 갚아주는 대속의 원리를 보여주는 거죠. 둘째, 이사야가 예언한 구원자의 모습이 정말 충격적이에요. 위대한 왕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멸시받고 버림받는 모습이었거든요. 사람들은 그가 자기 죄 때문에 고통받는다고 생각했지만 그게 아니었던 거죠. 마지막으로 이 모든 고난은 바로 우리를 위한 것이었습니다. 성경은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라고 정확히 말해요. 마치 우리가 갚을 수 없는 빚을 누군가 대신 갚아준 것처럼 예수의 고난이 우리의 죄값을 치르고 우리에게 평화를 가져다 준 겁니다. 이게 바로 우리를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이었고요. 결국 이사야 53장은 죄가 없으신 예수가 인류의 죄를 짊어진 아사셀 염소가 되어 우리에게 구원을 주셨다는 대속의 원리를 설명하고 있습니다.